범인은 독고탁이 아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 독수리 오형제 이십이 회 다들 보셨나요? 보면서 마음 한켠이 참 따뜻해지는 동시에 또 다른 한쪽은 심장이 쿵 내려앉는 그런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은 회차였죠. 마광숙 대표와 한동석 회장이 병원에서 보내는 그 평화롭고도 알콩달콩한 장면들 정말이지 봄바람처럼 포근하고 따뜻했어요. 둘이 만화책 보면서 웃고 민속놀이 화투도 치고 병원이라는 공간이 마치 세상과 단절된 작은 천국처럼 느껴졌습니다. 특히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병원 공원에서 두 사람이 마주 앉아있는 장면, 어머님들, 그 장면에서 우리 마음 몽글몽글해지지 않으셨어요? 아, 저런 게 바로 인생의 봄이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드라마가 그렇죠. 행복한 순간이 오래가지는 않더라고요. 예고편에서 딱 등장하던 충격적인 뉴스, 다들 기억하시죠? 술도가가 방송을 탔습니다. 그런데 그게 좋은 내용이 아니라 묵힌 쌀로 막걸리를 만들었다는 아주 충격적인 고발 방송이었어요. 이런 류의 보도는 정말 무섭죠. 방송 한 번 잘못 나가면 설령 해명을 하더라도 이미 여론은 기울어져 있고 사람들은 자극적인 내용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마광숙 대표가 얼마나 정성 들여 일군 브랜드인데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 사건으로 시청자 게시판과 채팅창이 시끌시끌해졌어요. 제보자를 두고 많은 분들이 독고탁이라고 추측하시더라고요. 뭐, 독고탁이 드라마 속에서야 약간 얄미운 빌런 포지션 같긴 하죠. 그런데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이번 사건의 제보자는 독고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독고탁은 결국 독고세리와 한결을 결혼시키려는 나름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인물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한동석 회장과 사돈이 되는 거고 그 관계가 형성되면 술도가를 망가뜨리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겁니다. 만약 정말 그가 이 일을 꾸몄다면 본인 발등을 찍는 셈이 되는 거잖아요. 게다가 독고탁은 자기 가족에게는 관심이 거의 없는 인물이라 아직 독고세리와 한결의 관계도 잘 모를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술도가를 직접 공격할 정도의 배짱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럼 누가 범인일까요? 저는 오천수의 전 아내 강소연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예고편에서 오천수와 문미순이 함께 휴대폰 영상을 보다가 동시에 놀라는 장면 기억나세요?
오는 길입니다. 저희 술도가의 명.
두 사람이 동시에 놀란다는 건 영상 속에 둘만이 아는 인물이나 장소가 등장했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그 둘이 알고 있는 인물이라면?
저는 강소연이 떠오르더라고요. 사실 강소연이라는 인물은요, 십팔 회에서 이미 성격이 조금 드러났습니다. 법원 앞에서 오천수와 이혼한 뒤 이건 단지 성격 차이야. 우리 친구로 지내자라고 말하는 장면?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 바람도 피우고 돈도 요구하고 모든 잘못이 밝혀졌는데도 끝까지 본인이 피해자라고 말하는 모습에서 이 사람 쉽게 안 돌아서겠구나 싶었죠. 게다가 오천수가 술도가 부사장으로 자리를 잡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주변에서 듣게 됐을 거예요. 강소연 같은 캐릭터는요, 자기만 힘들다고 생각하고 남이 잘 되는 걸 절대 못 견딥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버린 전남편 오천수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 술도가를 공격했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 아닐까요? 제가 제보 영상 속 손의 모습을 캡처한 사진을 보면요, 어쩐지 강소연과 손이 닮은 듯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의심이 들어서 그런 걸까요? 여러분도 한번 잘 보세요. 아니 손이 뭐 어쨌다고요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죠? 제작진은 절대 아무 장면도 허투루 내보내지 않는다는 거. 자, 오늘은 우리가 탐정이 되어봅시다. 함께 그 의문의 손을 살펴보실까요? 사진을 보시면 손가락의 굵기, 손바닥의 형태, 그리고 손톱 라인까지 비교적 뚜렷하게 보입니다. 딱히 특별해 보이지 않는 평범한 손처럼 보이죠. 하지만 처음에는 다른 사람이겠지 싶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뭔가 낯이 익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미지를 좌우 반전해보니 두 손이 마치 거울처럼 겹쳐집니다. 어, 이거 똑같은 손 아니야 싶은 생각이 절로 들 만큼 말이에요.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건 바로 엄지손가락입니다. 엄지의 각도, 마디의 굵기, 그리고 살짝 튀어나온 부분까지 둘 다 동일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제작진이 이걸 일부러 보여준 거라면 분명 의미가 있는 거겠죠? 여러분, 드라마에서 이런 작은 단서들이 나중에 커다란 반전의 열쇠가 되는 경우 한두 번 보신 거 아니잖아요. 이 정도면 거의 동일 인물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요? 자, 정리해봅시다. 많은 분들이 독고탁을 범인이라고 보지만 저는 이번 사건은 감정의 뒤틀림과 복수가 얽힌 강소연의 짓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전 남편에 대한 복수심, 그리고 피해의식이 낳은 감정적인 폭발이죠. 물론 드라마니까 언제든 반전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온 장면들과 인물들의 심리를 하나하나 따져보면 저는 강소연이라는 이름에 확신이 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말 범인은 독고탁일까요?
아니면 제가 추측한 강소연? 혹은 전혀 예상 못한 또 다른 인물이 숨어있을 수도 있겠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 리뷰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